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 나는 스파. 아이고, 오늘도 또 스파를 가야겠다. 스파. 어, 어허, 좋다. 어허. 아이고.
개개 난 게리 개개개 개개 개개개개개개개개개 개개개개개개 게리 게리. 에? 에? 너 뭐야?
어, 나, 나는 스파. 어허, 좋다.
너 스파?
스파에서 이렇게 놀고 있어. 어허, 좋다.
어? 야, 어, 뒤집어봐, 뒤집어봐.
어, 뒤집어.
어, 뒤집어봐. 빡빡빡빡빡. 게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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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게리
빨개졌어, 빨개.
케케케
등이 빨개졌어.
케케케케케케케
사람들, 사람들.
케케케케. 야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케케케케. 오호, 너 스파랑 게리랑 요러고 놀고 있네. 왜, 왜, 케케케케 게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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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게리.
살려줘!
오호, 그러니까 등이 빨개졌네. 어, 어?
아, 아니, 뭐 그걸 처음 보고 있어. 쟤 좀 떼줘, 나한테.
어. 등이 빨개져가지고 손자국이 쭉쭉쭉 나서 손가락 자국이 쭉쭉쭉 나 있네. 게리 게리 맛있겠다. 짭짭짭.
으아, 야, 먹지 마, 먹지 마, 먹지 마.
오호.
날 왜 먹어?
야, 저거 맛있나 봐. 등 빨개지고 자국이 쭉쭉 나 있고 그런 게 맛있나 봐. 얘 이름은 스파. 얘 이름은 게리. 나 게리.
나 스파.
그러면 저 요리를 스파게티라고 하자. 스파게티.
잠깐, 나 요리 아니라고.
스파게티. 야, 야, 게리야.
내가 왜 요리야?
야, 어, 뭐 어, 맛있냐, 맛있냐, 게리? <laughs> 맛있지 그럼. 아, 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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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.
아, 살려줘!
이거 봐, 이거 봐. 이렇게 먹는 거 이렇게 게리, 게리, 게리. 북북북북 긁으면 이게 손 손자국이 막 남딱딱 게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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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게리.
아니, 나 가지고 좀 그만 놀아.
이, 그렇구나. 이렇게 길쭉하게 시뻘겋게 만들어 만들면 토마토를 넣으면 빨- 빨개지겠다.
아니, 너,
캘캘캘 가서 만들어봐야지. 이름은 스파게티야, 이 요리. <laughs> 스파게티, 스파게티. 내가 이거 팔아먹어서 돈 엄청 많이 벌어, 엄청 벌 거야. 발명, 발명, 발명. 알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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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지? 스파게티. 야, 게리. 야, 야, 아, 게리, 게리. 스파, 스파, 스파.
내, 내, 내 등이 빨개졌어.
아, 아, 나 간다.
으아, 잠깐만, 니들, 니들 나 이렇게 놀아먹고 어디 가는 거야?
아, 아, 나, 나, 돈 벌어, 돈 벌어, 돈 벌어.
비켜.
스파게티, 스파게티, 스파게티.
으아!